파킨슨병 환자분들도 병이 진행하면서 뇌심부 자극술 등의 수술적인 치료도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과거에는 이제 그 부위들을 파괴를 했었고요. 파괴했지만 지금은 이제 자극술을 이제 도입해서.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병원 신경과 박동규입니다.
아주대병원 신경외과의 안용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파킨슨병은 신경퇴행성 질환 중에 하나로 중뇌 흑색질이라고 불리는 부위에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해서 이제 운동 기능 장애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정상 노화에서도 당연히 이제 신경세포의 손상이 조금씩은 진행을 하지만 중뇌 흑색질 내 도파민 세포가 파킨슨병 환자에서 선택적으로 더 감소하게 되는데 그 원인은 아직 과학적으로 규명되지 못했습니다. 파킨슨병은 뇌 퇴행성 질환이므로 나이의 증가가 가장 중요한 위험 요소입니다. 드물게는 40세 미만의 젊은 나이에서 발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일부 이제 유전적 요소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대부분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원인이 불분명한 경우가 많습니다.
파킨슨병은 그 흑질에서 분비하는 도파민 신경세포가 주로 운동기능에 주로 이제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도파민 신경세포가 한 70% 이상이 감소되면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실제로는 환자가 불편감 정도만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특히 초기에는 증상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그냥 불편한 정도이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환자는 오히려 그 운동 증상보다는 불안감이라든지 우울감이라든지 변비라든지 배뇨장애 이런 자율신경계 증상이 더 흔하고 근육통이나 이제 피로감 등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진단이 더 늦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세포가 한 80% 이상 소실되면서 이제 그때 병원에 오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증상들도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다른 병과 구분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징적인 증상으로는 환자들이 그 행동이 느려지거나 손이 떨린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보행장애라든지, 그 다음에 몸이 뻣뻣해지는 이런 증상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 환자들이 표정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걸을 때 아주 총총걸음을 한다든지 그런 이제 특징적인 증상들을 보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사람들이 볼 때 좀 멍해 보이는 것 같다, 아니면 좀 힘이 없어 보인다, 이런 얘기를 듣고 이제 병원에 방문을 해서 진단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파킨슨병이 진단되면 가장 기본적으로 레보도파를 포함한 약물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약물은 뇌에 부족한 도파민을 보충해 주는 거기 때문에 파킨슨 증상 중에 상당 부분, 특히 운동 증상들은 많이 호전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환자들이 약물 치료를 하면서 큰 불편감 없이 이전과 같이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질병이 점차 진행함에 따라서 치료를 시작하고 보통 한 5년 뒤쯤에 이제 약 30에서 50%의 환자들에게서는 운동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 합병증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약효 소진 현상과 이상운동증입니다. 처음에는 약을 하루 3번만 복용해도 잘 지내시던 환자분들이 약효가 너무 빨리 사라져서 하루에 4번, 5번, 6번 자주 약을 복용해야 하는 것이 약효 소진 현상입니다. 한편 이상운동증은 주로는 우리 몸 안에 약물 농도가 높을 때 손발이나 머리가 저절로 흔들리고 꼬이는 증상이고, 이런 합병증 때문에 약을 필요한 만큼 충분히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파킨슨병 약물 치료 시에는 최대한 약물의 용량을 조절하고 작용 방식이 다른 여러 종류의 약물을 함께 투여하는 복합요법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운동합병증으로 인해서 환자의 삶의 질이 저하되는 경우에는 또 다른 치료 옵션이 고려됩니다.
이제 병이 진행하면서 약물 치료 용량이 늘고, 그 다음에 또 약물 치료 용량이 늘다 보니까 약에 그 부작용이 생겨서 실패한 것 같은 이제 그렇게 판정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다음 치료 방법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 뇌심부 자극술이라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원래 뇌가 그 신경 간의 전기적 신호 전달에 의해서 작동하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전기 자극 자체가 치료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과거에는 이제 그 부위를 이제 뇌를 파괴해주는 치료 방법을 이제 시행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기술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전기 자극기를 설치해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개발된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신경과에서 장기적으로 치료받던 환자분들을 보고 우리 신경과에서 이분은 약물 치료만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이 되면 저희에게 이제 의뢰를 하고, 그다음 저희가 이제 상의를 해서 수술 여부를 결정하고 수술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은 신경과와 신경외과 간에 원활하게 이제 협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10년 이상 파킨슨 센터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환자의 문제가 있으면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같이 상호 간의 소통을 통해서 과연 수술이 좋은 대상이 되는지를 저희가 판단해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수술하기 전과 수술하고 난 다음에 신경과에서 입원하고 신경과에서 퇴원하는 그 과정에 이제 수술이 진행되는 그런 형태로 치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료가 완치가 안 되는 병은 맞지만 진행이 매우 느리기 때문에, 그리고 치료를 해주면 치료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맞고요. 운동이라든지 이런 일상생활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실제로 진료실에서 이제 환자분들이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저는 대부분 이제 당뇨랑 비교를 해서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당뇨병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슐린이 분비가 안 되는 병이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이 분비 안 되는 병 자체는 치료가 안 되지만 당뇨약을 먹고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 이제 최대한 몸을 관리하면서 잘 지내실 수 있듯이 이제 파킨슨병의 경우에도 약을 먹고 운동을 하면서 충분히 잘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병에서도 병이 진행함에 따라서 인슐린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 인슐린 펌프를 차는 일이 발생하듯이 파킨슨병 환자분들도 병이 진행하면서 뇌심부 자극술 등의 수술적인 치료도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파킨슨병은 퇴행성 뇌질환이라서 서서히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잘 지내시던 분도 이제 조금씩은 몸이 앞으로 굽고 걷기 시작할 때 발이 잘 안 떨어지거나 종종 걸음을 하고 보행 동결이라 그래서 발이 땅에 들러붙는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손떨림의 경우에는 약물에 반응이 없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에서의 손떨림이 대부분 일상생활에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는데 이제 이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위축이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에 따라 다르지만 파킨슨 약물들이 대부분 조금씩은 졸립고 어지럽고 속이 울렁거리고 또 몸이 붓기도 하고 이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약 용량이 적기 때문에 별로 그런 부작용이 크게 느껴지지 않지만 이제 병이 진행하면서 복용하는 약이 늘게 되면 이러한 부분을 많이 불편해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의 질 저하가 환자와 가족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운동합병증이나 이 약물 부작용이 심해지고 환자의 삶의 질 저하가 심각하게 이제 나타나게 된다면 뇌심부 자극술 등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또한 약에 반응이 없는 파킨슨 떨림도 뇌심부 자극술로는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완치를 시켜주지는 못해도 운동 증상을 개선하고 약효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최근 그 활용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뇌심부 자극술은 뇌의 특정한 부위, 그러니까 주로 이제 우리가 시상하핵이나 담창구라고 하는 곳에 이제 자극을 하게 되는데, 그 부위를 자극을 해주면 증상이 좋아집니다. 과거에는 이제 그 부위들을 파괴를 했었고요. 파괴했지만 지금은 이제 자극술을 이제 도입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97년도부터 이제 전 세계적으로 시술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36년 정도 치료를 해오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한 2005년서부터 보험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환자들이 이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수술 전에 MRI를 찍어서 치료 타겟을 미리 결정을 하고요.
그리고 수술 당일날 3차원 CT를 찍은 다음에 그 MR의 이미지와 두 사진을 합쳐서 더 정밀한 타겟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극 발생기를 왼쪽 가슴 앞쪽에 되게 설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둘을 연결해서 자극기 설치가 완료되면 환자가 이제 퇴원해서 외래에서 이제 프로그래머를 통해서 이제 자극값을 조정하면서 관리를 이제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술은 뇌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 없는 시점이 되면 완전히 제거가 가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극 강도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새로운 기술들이 나와서 그 뇌 안에 자극하는 정도와 뇌파를 이제 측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뇌심부 자극술은 증상을 개선시켜서 삶의 질을 높이는 효과가 있고요. 실제 사용하는 약의 용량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약의 용량이 줄게 되니까 약의 부작용도 없어지게 되겠죠. 그렇다고도 모든 파킨슨병 환자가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파킨슨병 증상을 한 3년 이상 앓게 된 환자들, 그리고 그 중에서 레보도파에 대한 반응이 수술을 결정할 시점에도 아주 좋은 상태인 환자, 그리고 약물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운동 합병증이 일상생활에 이제 지장을 줄 정도로 불편한 환자분들, 그리고 인지기능이라든지 다른 여타의 정신과적인 증상이 없이 신체 상태가 수술을 받을 수 있을 정도에 해당되는 환자분들이 되고요. 이런 파킨슨병 환자들이 약 전체 환자의 한 15% 정도 되는 걸로 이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 환자에서도 매우 좋은 치료 효과가 있다는 것이 이제 최근 임상 연구에서 이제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기 환자에서도 뇌심부 자극술을 시행할 수 있게 되는 시점이 아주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뇌심부 자극술을 시행한 환자는 파킨슨병과 관련된 뇌 깊은 부위에 전극이 삽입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극을 이용해서 뇌 특정 부위의 신호를 저희가 실시간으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극을 이용해서 얻는 신호를 뇌 국소 전위라고 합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시상하핵에는 부드럽고 빠른 운동을 방해하는 베타파가 증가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레보도파 같은 이제 약물을 투약하거나 이제 뇌심부 자극기를 통해서 저희가 특정 주파수로 이제 자극을 주면 환자의 운동 증상이 좋아짐과 더불어서 베타파 또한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현재 뇌심부 자극술을 시행하는 환자들은 수술 후에 베타파가 가장 증가한 부위를 찾아서 선택적으로 자극을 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베타파의 변화를 감지하면서 자극을 조절하는 것이 가능해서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정도의 세기와 이제 주파수를 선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떨림이라든지 이상운동증 등의 이제 환자의 증상과 연관된 파형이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파형을 찾아서 좀 더 보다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기존의 뇌심부 자극기는 뇌 그 신호 기록의 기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안정적으로 24시간 계속 전기 자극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을 하는 것인데요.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개발되는 그런 기술들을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 기존에 있는 전극선을 따라서 뇌신호를 우리가 측정하고 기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정도의 자극을 하는 것이 환자한테 도움이 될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과거에 이제 일방적인 치료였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양방향의 치료가 가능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환자한테 맞춤형 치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기존의 자극기로는 진료실 안에서만 뇌신호 확인이 가능하지만 이제 향후에 제도적, 정책적 그리고 기술적 보완을 통해서 뇌신호 기록 정보를 실시간 쌍방향 교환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뇌심부 자극 후 개별 환자 상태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은 가장 적절한 자극값을 조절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으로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뇌신호 감지 기술이 보다 발전된다면 이 기술을 활용해서 환자 개인에게 맞는 자극 유형을 찾아 맞춤형으로 자동 자극 조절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술을 성공적으로 시행하는 데 있어서는 신경외과의 역할이, 그리고 수술 전후 관리와 이제 모니터링, 약물 조절에 있어서는 신경과의 역할이 중요한데, 뇌신호 감지 기술이 보다 확대 적용되기 위해서는 앞으로 신경과와 신경외과 간의 협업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2000년대 초와 비교했을 때는 파킨슨병 환자 수가 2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앞으로 파킨슨병 환자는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킨슨병은 약물 치료를 통해 효과적으로 증상 관리가 가능하지만 병이 진행함에 따라 합병증이 발생할 경우에는 뇌심부 자극술 등 다른 치료법을 적시에 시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환자에 따라 질병의 진행 속도나 치료 경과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신경과 혹은 신경외과 전문의와 논의를 통해서 자신에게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뇌심부 자극을 하고 있는 환자에서 약의 효능도 개선되고 질병 진행도 늦춰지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것도 최근 연구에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 효과가 없고 부작용이 생기는 시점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조기에 수술해 주는 것도 이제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97년에 이제 그 임상에 적용이 돼서 수술이 시작됐는데 지금 이제 거의 한 36년이 되어 가고 있는 것이죠. 예상했던 것보다 사실 굉장히 치료 효과가 좋고요. 그 다음에 기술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파킨슨병 자체는 향후 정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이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약물이나 수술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유지하기 위해서 규칙적인 운동이라든지 그런 주변의 도움이 매우 중요하고요. 본인의 적극적인 노력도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헬스조선 질병백과 토크 파킨슨병 편 아주대학교 병원 신경외과 안용환이었습니다.
네, 신경과 박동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